팔월 십삼일 코로나십구 상황 브리핑입니다. 오늘 육 명의 확진자가 추가 발생하였습니다. 기확진자의 접촉자 삼 명, 시민 무료 선제검사자 이 명, 타 지역 확진자의 접촉자 일 명입니다. 진주 천사백육십구 번 확진자는 천사백육십칠 번의 가족이고, 진주 천사백칠십이, 칠십삼 번 확진자는 천사백육십팔 번의 접촉자로 어제 보건소 선별진료소에서 검사 후 오늘 오전 아홉 시경 양성 판정을 받았으며 이동 동선, 접촉자 동선 노출자는 파악 중입니다. 진주 천사백칠십 번 확진자는 직장 복귀 전 어제 보건소 선별진료소에서 검사 후 오늘 오전 아홉 시경 양성 판정을 받았으며 이동 동선, 접촉자 동선 노출자는 파악 중입니다. 진주 천사백칠십일 번 확진자는 지난 구일 이후 발열, 두통 등의 증상이 있어 어제 보건소 선별진료소에서 검사 후 오늘 오전 아홉 시경 양성 판정을 받았으며 이동 동선, 접촉자 동선 노출자는 파악 중입니다. 진주 천사백칠십사 번 확진자는 거제 육백육십 번의 접촉자로 칠월 삼십일일부터 팔월 십이일까지 자가격리를 하였으며 해제 시기에 기침 등의 증상이 있어 어제 보건소 선별진료소에서 검사를 실시하여 오늘 양성 판정을 받았고 접촉자 동선 노출자는 파악 중입니다. 다음은 기확진자 관련 타 지역 확진자 관련 추가 진행 사항이 되겠습니다. 진주 천사백육십칠 번 확진자는 증상 발현일 이틀 전인 지난 팔 일 이후 편의점 등 두 곳을 방문하였으며 접촉자, 동선 노출자 이십칠 명 중 일 명은 양성, 오 명은 음성 판정을 받았으며 십일 명은 검사 진행 중, 팔 명은 검사 예정이고 두 명은 타 지역 이관 조치하였습니다. 진주 천사백육십팔 번 확진자는 증상 발현일 이틀 전인 지난 팔 일 이후 음식점 등 네 곳을 방문하였으며 접촉자, 동선 노출자 칠 명 중 이 명은 양성, 일 명은 검사 진행 중, 사 명은 검사 예정입니다. 김해 천팔백오십칠 번 확진자와 관련하여 오늘 관내 고등학교 한 곳의 학생, 교직원 삼십 명에 대한 검사를 진행하였습니다.
현재까지 누적 확진자 천사백칠십사 명 중 완치자는 천사백삼십육 명이며 삼십육 명은 입원 중이고 자가격리자는 사백십칠 명입니다. 그동안 우리 시는 삼십칠만 팔천오백십이 명에 대하여 코로나십구 검사를 실시했습니다. 현재 진행 중인 예방접종 사전 예약 일정에 따라 접종 대상자께서는 반드시 예약을 신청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지난 구일부터 십팔에서 사십구 세 연령층의 예방접종 사전 예약이 십 부제로 진행 중입니다. 생년월일 끝자리에 따라서 접수 일정이 정해지므로 오늘은 삼, 십삼, 이십삼 일 출생자가 예약 가능하며 사전 예약 시간대는 매일 오후 여덟 시부터 다음날 오후 여섯 시까지입니다. 또한 육십에서 칠십사 세 어르신 중 미접종자는 십팔 일까지, 발달장애인 및 중증 고위험 장애인, 장애인 직업재활시설 이용자 등은 이십일 일까지 사전 예약이 접수되고 있습니다. 사전 예약 대상자께서는 콜센터와 온라인으로 일정에 따라 사전 예약을 신청하시기 바라며 고령, 장애로 인한 예약 신청이 어려우신 분은 예방접종센터에 방문하여 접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팔월 중 우리시 확진자는 삼십사 명이며 이 중 사십일 퍼센트인 십사 명이 의심 증상으로 선제검사를 받아 확진되었습니다. 이분들은 본인이 먼저 가까운 선별진료소를 방문하시어 진단검사를 받거나 우리 시에서 운영하는 해열 진통제 구매자 검사관리 시스템으로 안내를 받고 진단검사에 응하셨습니다. 따라서 시민들께서는 사소한 의심 증상이더라도 가까운 선별진료소나 임시선별검사소를 방문하여 반드시 진단검사를 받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최근에 진주시와 서부 경남에서 코로나십구 확진자 수가 적어 안심하는 사이에 코로나 확진자 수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기에 시민 여러분들께서는 감염병 전파의 주요 원인이 되는 사적 모임과 외출을 잠시 멈추어 감염의 고리를 끊고 지역 감염 확산을 차단하는 방역 활동에 적극 동참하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울러 사회적 거리두기 삼 단계 방역 수칙에 따라 정규 종교시설, 종교활동 시 좌석수 이십 퍼센트 이내로 집합이 제한되고 시설 주관의 모임, 식사, 숙박 행사는 금지되므로 종교시설 관계자 이용자께서는 방역수칙을 반드시 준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광복절 연휴 기간 동안 타 지역 다수가 밀집하는 장소를 방문하신 시민들께서는 타인과의 접촉을 최대한 자제하여 주시고 일상 복귀 전 코로나십구 선제검사를 받아주시기를 적극 권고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